안녕하세요. 시골과 산골 여행입니다. 오늘도 보은으로 나와봤습니다. 보은군 읍내에서 한 10여 분도 채 안 걸리는 쪽으로 한번 동네가 있길래 들어와 봤습니다. 10여 분도 안 걸렸지만은 그래도 보은군 자체가 이 산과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서 지금도 보다시피 산길 쪽으로 이렇게 도로도 그렇게 좁진 않지만은 넓지도 않은 도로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 동네가 어디가 나올려나? 멋진 집들이 지금 우측편으로 대여섯 채가 보입니다. 이런 깊은 산골에, 산골은 아닌데도 시내에 가까운 곳에는 뭐 여지없이 멋진 집들이 있네요. 느낌에 지금 점점 깊은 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어이구, 한참 들어왔네. 다른 데 같으면 이 정도면 벌써 좌우로 동네들이 있어야 돼야 되는데 확실히 보은 쪽은 동네들이 그렇게 많이 없네요. 시골 마을들이. 보은, 속리산, 중곡리, 종곡리. 종곡리가 어디지? 종곡리 쪽으로 한번 방향을.
속리산 <clears throat> 그 주변 뭐 상주 뭐 이런 경계선은 다음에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좀 얼마 더 있다가 지금 이쪽 보은, 그러니까 청주 미원 보은이 있다면 그 미원하고 보은 사이에 그런 데가 위치도 뭐 괜찮고 거리도 괜찮고, 그래서 그쪽에 지금 돌아볼 데가 저도 모르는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구석구석 다녀보고 있습니다. 종곡리라는 동네인데 아무튼 동네 마을 들어가면 다시 영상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예.
시골에 좀 살고 싶어서 그런데 혹시 이 동네 뭐 빈집이나 뭐 이런 거 나오는 거 없어요, 혹시?
저는 이 동네 안 살으니까 모르고요. 경로당 가서 한번 물어보세요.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예.
예. 아, 경로당이 물어보려고 했더니 문을 잠궜네요. 이 동네도 보니까 몇이 안 되는데 그래도 허름한 동네 같아 보이진 않네요. 그냥 한 바퀴 한번 동네 가는 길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휴, 여기 뭐 기와집도 멋지게 저는 집들이 꽤 많고, 나 여기 어휴, 기와집을 아주 진짜 뭐 몇백 평 되는 멋진 집들이 많네요. 여기는 다 허름한 폐가가 있고, 이런 역시 깊은 데로 와야 뭐가 있긴 있어도 있어요, 보니까. 막혔나? <clears throat> 이어, 진짜. 멋진 집들이 왜 이렇게 많지? 내려가지고 내 차를 세워놓을 데가 마을 구경도 할 겸 했으면 좋겠는데 멋진 집들이 너무 많은데. 어우, 이건 빈집인데 일단 그림이라도 한번 시골의 빈집 광경이라도 한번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여기 동네가 너무 좋은데 빈집들이 좀 많아 보이는 느낌인데. 여기도 빈집이 있는데 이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지붕도 그냥 비는 안 새고 괜찮은데, 어우, 앞에가 산 밑에 약간 야산 밑에 툭 터진 빈집이 있네요. 여기 경로당에 문을 잠궈 놔가지고, 아우, 여기 아주 정말 이 집 멋있네. 누가 여기 부동산에 내놨겠지만은, 아우, 이런 집 저렴한 가격에 사가지고 있으면 동네 한쪽 끝 위에 질 위에 부분에 이렇게 위치가 돼 있고 정말 좋으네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여기 빈집 있는 거 혹시 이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세요? 누구 요 빈집 하나 있잖아요. 왜?
야,
그거 팔을 건지 혹시 그 모르? 아,
야, 혼자 서울 가서 살아.
그럼 그거 어떻게 세례도 이렇게 안 놓나 해서 시골에 좀 와서 살고 싶어서 그러는데.
새를 안 놓느냐고?
예, 예, 예.
그걸 누가 고치가지고 새를 놔?
아니, 그러니까 고쳐 안 고쳐도 그냥 주말에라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저 상추라도 심고 그런 재미로다가 이렇게 좀 알아볼 수 없나요?
임자한테 들어봐야 알지. 그러면 좋지.
예, 그래서 한 1년이라도 이렇게 좀, 그럼 집수리도 저 사는 사람이 대략 하고, 왜냐면 위치가 너무 좋고 도시 사람이 너무 좋아해요.
세월호면
그래가지고, 아, 저런 집 말고라도, 예, 계약하고, 그리고 뭐 세례도 뭐 비싸게 안 받고, 예, 그러니까 1년치 이렇게 한꺼번에.
80년이라도 그래 기억하고선 그러고서 살면 좋지. 이제 54인데 손자가.
아, 그러면 안 살을 거면 어떻게 알아볼 수 없을까요?
그래서 팔지면 팔잖았는데 옛날 집이라 누가 그걸 살려가지고 살겠나.
글쎄 팔진 않을 거. 아니요, 아니요. 그거 저 도시 사람들은 그거 없어가지고 구해질 못해요.
저기
그러니까 조금 저기 많이 비싸게 받더라도 어떻게 좀 알아볼 수 없을까요?
그 옆에가 우리 집인데 우리 집 떠내려갈 뻔했어.
아,
산에서 물 다가
근데 여기는 산 쪽으로 그 물은 안 내려갔네, 다행히. 근데 이 산이 높은 산이 아니라 뭐 야산이라 나무도 빽빽하게 있고 그래가지고, 아유, 너무 좋다.
여기 왜 일로, 응? 일로 노래서 이렇게 이제 가면 이 다리 건너서 이렇게 저리 건너가는 데가 있어.
예, 예, 예,
그 교가 있어. 교.
예. 교회?
응.
예, 예, 예,
교가 있는데 그 친척 되는 사람들이 거기 고우에 골목에다 터를 사가지고 새로 집을 지어가지고 이사 왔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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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예.
그런데 그 사람은 그 전화번호를 알아.
아,
전화번호를 아는데 거기가 좀 알아봤으면 좋겠네.
그러니까 요 교회에 있는데 거기?
교회에서 올라가야 돼.
아, 그 올라가서.
올라가서 골목에다 털을 사가지고 집을 지었어, 새로.
아, 바로 그 위에 새로 진 집에서 물어보면, 아,
교회 우에는 집이 그 전에 저기 구이장이 해먹던 구이장들 집인데 그 구이장들 집 진 그 뒤 골목으로 올라가면 그 새로 진 집이 있디야.
예.
나도 안 가봤어.
아, 그 다리 건너서 교회에서 좀 더 올라가면 새로 진 집.
근데 전화번호를 안다고.
아, 그 집이 아는구나. 아우, 진짜.
그래서 거기
그러니까 벼 있어가지고, 맞아. 전화번호를 모르니까.
모개나무를 캐갔어. 그 집 거를 친척이라고.
어, 아, 아, 이 집은 뭐예요, 이 집은?
그래서 그 전화번호를 아는 게벼.
사는 거예요?
이것도 여자가 병들었다더니 진천서 사는데 봄에 혼잎도 뜯었는데
아, 이런 집도 괜찮아요. 비만 안 새면 여기서 그냥 계속 뭐 살려고 하면,
가더니 어디 가다냐 죽었는지 살았는지.
그러니까 비 오는 지 한참 됐어요?
아니 몸이 안 좋다 하더라고. 그래 이런 데 와서 수양 삼아 여기다 불을 떼고 살아.
글쎄, 수양 삼아 하는 거, 그런, 예, 그런 걸 좋아해요.
그래가서 가더니 어디 가다냐.
<laughs> 아유, 그런 게, 그러니까,
여자 뭐 죽었으면 나중에 집 팔겠지 뭐.
아, 여기가 동네 이름이 뭐예요?
응?
주소가? 주소.
여가 종곡이요.
종곡?
응.
종곡 뭐 1, 2?
안종곡이 안종곡.
아, 어, 안종곡.
백합북실 있고 안북실이 여가 안북실 안종곡이고 저 백합북실 있고. 응.
아, 여기가, 야, 진짜,
그 저기 그 친척이라 전화번호를 알아.
나 여기 그 시내에서 가까워가지고 전혀 없을 줄 알았는데 있네, 이렇게 빈집들이.
응.
아, 저런 집들은 뭐 수리, 새스러운 사람들이 저기 자기가 이렇게 어느 정도 수리해요.
그래서 옛날 집이라.
뭐 그렇다고 수리해달라고도 안 하고.
옛날 집이라.
그러니까 옛날 집을 좋아한다니까. 새로 새거 저런 데 살려면은,
예, 이제 마루를 새로 놓고 뭐 곤치려면 그렇게 싱크대 놔야 하고 뭐.
예, 그런 거, 예, 그런 거 없이 그냥 휴양 삼아 이렇게 오는 분들이 그런 걸 좋아한다고.
그거 가지고 한번 물어봐. 그건 전화번호 알아.
예, 그리고 한번 거기,
그래서 그가 서울 살다 개차와 그이더라고.
어, 아, 그리고 고맙습니다, 할머니.
야, 거기 가서 한번 물어보셔.
아이고, <laughs> 예, 예, 여기도 이것도 알아볼 만하고.
수리해가지고선 와서 좀, 응?
예, 그리고, 아유, 그러면 좋죠.
가면 10년 가지고 살자고. 그래야 응, 아주 여기 나 뒤로 저렇게, 응.
예, 종곡 1, 2? 여기가 종곡 1, 2? 보은군.
그 교회에서 올라가야지.
여기가 산의 면요, 무슨 면이요? 면.
응?
여기가 보은군 무슨 면이요?
여가 보은군 보은면 종곡리.
내북면? 아, 보은군 보은면 종곡리.
응.
그래요, 할머니 고마워요.
어디서 왔는데?
청주.
응?
청주서.
청주면 뭐 몰라.
예, 청주 뭐 가깝고. 그래요?
거기 가서 그 친척 땡기 알아봐.
예.
저 빈집으로 놔두면 내가 거기 가서 들깨 심었거든.
<laughs> 아이고, 아무튼 뭐, 고마.
내가 그 들깨 심고 풀 주고 나와 갖다 불을 놓고 그래야.
아, 이 집도 지금 비어 있는 건가?
아이고, 뭐 미안해.
이 집? 이 집, 이거, 지금, 이 집.
이 집 사는데 이 집하고도 개차운데 할매는 잘 몰라 그 전화번호.
아, 살아요? 근데 살아도, 할머니 살아도 옆에 뭐 방 하나 이렇게 새로다가 놓은 거 없어요?
아들은 알아.
그냥?
몰라 없어.
아유, 그냥,
그래서 한번 거가 물어봐. 그건 알아.
그래요.
전화번호.
고마워요. 알겠습니다. 예.
물어봐.
예.
그래서 빈집으로 놔두는 거나 낫지 그래. 아이고.
아유, 글쎄요. 그런 집들이 있으면.
아니 집구석이 얼마나 좋대.
예. 아, 여기가 종곡리랍니다. 보은군 보은읍. <clears throat> 여기 빈집들이 이거 말고도 지금 몇 채가 보이는데요. 여기 아마 저기 좀 필요하신, 정말 동네 위치도 너무 좋고요. 오시면 압니다. 그러니까는 빈집 필요하신 분은 이쪽에 종곡 1, 2라는 보은에서도 그렇게 안 멀고요. 동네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위치가 제일 위쪽에 있어가지고 아주 뭐 전망도 좋고 텃밭도 있는 것 같고 새도 이런 데는 그렇게 비싸게 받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마을이 큰 마을도 아니고 작은 마을도 아닌데, 왜냐하면 좋은 집들이 많은 걸로 보면은 뭐 여기 토백이도 있겠지만은 또 안 그래서 텃세 같은 것도 없어 보여요. 아, 너무 좋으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 있으면 한번 자주 방문하셔가지고 그 집을 세를 달라고 하고, 아니면 그 옆집 뭐 많습니다. 여기 보니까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이렇게 빈집을 하나 발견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다. 여기.